그 현지 사는 분들한테는 인허가라든지 이런 것도 도시인하고 좀 다릅니다. 그러니까 농업인한테 허가가 나는 게 조금 다르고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농어촌 민박이라든지 그 민박 또는 농어촌 휴양단지, 그 안에 이제 관광농원이라고 들어보셨죠.
아,
시골에 가서 조그맣게 할 수 있는 관광농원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것도 농어촌 소득증대 목적으로
제주도로 치면 감귤 체험 농장 뭐 그런 건가요?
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.
뭐 사과를 돈 주고 따가세요 뭐 이런 건가요?
네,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.
아, 그걸 뭐라 하셨다고요?
관광농원이라고요.
관광농원.
그러니까 농업인이나 농업법인만이 운영할 수 있는 농어촌 휴양시설이 있습니다.
네네네. 관광농원을 만들면은 현지분들 얘기하시는 건데, 그럼 현지분들이 관광농원 만들면은 뭐 어떻게 그걸 돈으로 버세요?
예. 나머지는 똑같습니다. 지금 말씀하신 뭐 호부든 뭐 저 귤체험 농장이든 이런 건 나머지는 똑같아요.
네,
운영하는 것은 농어촌 정비법에 규정이 돼 있는데 현지 농업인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있고, 농업인 자격을 갖춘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관광농원이 있고, 그보다 규모도 크지만 농업인이 아닌 일반인도 할 수 있는 휴양단지 사업이 있습니다.
네. 음, 음,
크게 그렇게 두 개로 나눠질 수 있는데, 현지 농업인 개인 또는 그 마을 몇 사람들이 모여서 관광 사업을 할 수 있는, 농어촌 관광 사업을 할 수 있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죠.
음, 음, 음.
숙박도 할 수 있고 카페도 할 수 있고 음식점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것들 시설이
아, 아니, 이전에 그 어느 캠핑장 갔더니 어느 주민회, 그게 혹시 그런 걸까요?
그런 것. 예.
아, 그렇군요.
그러니까 관광농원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주민들이 할 수 있는 데는 혜택도 훨씬 크거든요.
네. 아, 여러 명이 모여서 그 조합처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, 아니면 개인이 하는 경우도 있는데, 개인은 아무래도 농업인분들이 마케팅이나 그런 영리적인 행위는 좀 낯서니까 그건 빈도가 떨어지는 거고, 그럼 그거를 이제 속칭 외지인이 와서 들어오는 건가요?
정부 지원도 좀 있고. 예. 그래서 그렇습니다. 예. 법적 조건에 맞춰서.
아, 아.